가만히 있으세요.
어, 우와.
갑니다, 이게. 똑같습니다. 두려움 뿐이야. 들어오세요. 들어오면 이겁니다. 똑같습니다. 놓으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하다 다친다. 그러니까 가만히 있을 때 할 때 가만히 있어야 돼. 들어오세요. 그냥. 들어와! 입니다.
살기 위해서.
두려움 때문입니다.
살기 위해서
치고 땀입니다. 치세요. 그게 들어갑니다. 그냥. 들어갑니다. 그냥. 배세요. 배결 똑같습니다. 이해가죠?
그거 했습니다.
아니면 만약에 치세요. 뺏기 어려우면 치세요. 됐어. 치세요. 뺏기, 뺏기 어려워. 바로 넘깁니다. 달구지. 돌아갑니다. 그냥. 똑같습니다. 그래서 끝부분이 위험하다는 걸 인지해야 합니다. 병도 마찬가지입니다. 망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런 거 좋은 거야.
이해가죠? 네. 똑같다. 오케이?
네.
스피.